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342장 찬송가 342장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35편 11절에서 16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5편 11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임이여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우리는 오늘 본문의 다윗의 삶을 통해서 다윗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저는 여기 본문을 묵상하면서 다윗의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 다윗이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묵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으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윗이 보여주는 믿음의 삶이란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 물 위에 이렇게 떠 있는 배는 가만히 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결이 흘러가는 대로 아래쪽으로 흘러가겠죠. 가만히 두면. 그런데 만약 물을 거슬러서 올라가야 한다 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열심히 힘을 들여서 노를 저어야만이 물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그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힘껏 노를 저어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을 위해서는 노력하고 자기 희생이 분명하게 필요합니다. 그렇잖아요. 주일이 되면 나를 위해서라면 그냥 편하게 휴식의 시간을 갖는다 할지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며 예배하는 것이죠. 바로 이것도 희생입니다. 이처럼 믿음의 삶은 희생과 또 자신의 노력이 함께 할 때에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희생, 자신을 희생하는 것을 극도로 거부하거나 싫어하는 것을 우리 쉽게 보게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고난이 없으면, 자신의 희생과 노력과 섬김이 없으면 영광이 없는 것입니다.
고난의 뒤편에 영광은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어느 누구도 쉽게 영광을 얻으려 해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의 사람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실 그 놀라운 영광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았는가에 달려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뭔가가 되어질 것이다라는 그러한 생각, 믿음 생활하는 데에도 가만히 예배만 왔다 갔다 하면 되지, 이 생각은 온전한 신앙으로, 성숙한 신앙으로 자라기 쉽지 않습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악해져만 갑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들은 이제는 이기심에 쪄들어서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안위나 처지나 상황은 외면한 채 그저 그냥 자기 위해서 자신만을 생각하며 심지어는 악과도 손을 잡습니다. 자신을 위해서라면. 그러한 삶을 사는 그러한 세상의 모습들을 우리는 심심치 않게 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이고 현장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이러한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그러한 상황 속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계속해서 믿음의 노를 저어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가정을 한번 해봅니다. 자신의 주변에 바로 이기심에 쪄든 그러한 이기적인 사람들이 가득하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그래서 남을 돌아보지도 않고 오로지 자신만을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내 주변에 다 사람들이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그렇게 살아요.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래, 나는 그리스도인이니까, 나는 믿음의 사람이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는 베풀고 사랑하며 섬기며 희생하며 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살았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그렇게 하면 나의 그 선함을 인하여서 주변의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도전을 받고, 아 그래, 나도 저 사람처럼 살아야지, 나도 저 사람처럼, 이러한 생각을 하면 좋을 터인데 옳거니 하면서 이용해 먹는 것입니다. 쉽게 이용해 먹을 수 있지 않겠어요? 아, 너무나 아이고 좋으신 분이네 하면서 이용해 먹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고 사랑으로 베풀고 섬기고 희생하였는데 나중에 돌아온 것은 뭐예요? 배신감, 배신인 거죠. 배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도 그 사람들처럼 배신당하지 않고 아파하지 않고 그렇게 살기 위해서 나도 이기적으로 그렇게 자기중심적으로 살아야 할까요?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참 힘겨운 사투와 같습니다. 목숨을 건 전쟁이라는 거죠. 그렇게 힘들게 노력하면서 살아야 우리는 믿음을 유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한 희생이나 혹은 싸움이 싫어서 어떻게 합니까? 적당하게 적당하게 섞여 삽니다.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으로 나의 신앙에 할 수 있는 것은 다 한 것처럼 생각하고 더 이상 간섭하고 싶지 않고 깊이 들어가고 싶지도 않고 그저 세상에 누릴 것도 누리고 그렇게 살려고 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쉽게 봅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과 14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우리가 찾아야 할 문은 넓고 화려하고 편안한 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찾아야 될 문은 좁고 협착할지라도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길로 가야 합니다. 바로 그 길이 믿음의 길이요, 그 길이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살 길인 것이죠. 오늘 본문의 다윗은 쉽고 편안한 길을 놔두고 바로 이렇게 좁고 협착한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다윗은 다른 사람들에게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것들을 다 해서 선으로 대했습니다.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는 같이 아파했고 친구나 형제를 대하듯이 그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에게 그렇게 했습니다. 슬픈 일을 당했을 때에는 자신의 가족이 슬픈 일 당한 것처럼 같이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그렇게 베풀고 사랑하고 희생하며 섬기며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죠. 믿음의 삶을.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다윗이 그렇게까지 선을 행했는데 나중에 돌아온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나중에 돌아온 것, 저들로부터 돌아온 것은요, 오해와 배신과 미움과 이러한 것들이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을 볼까요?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임이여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맞이 아니하는도다. 그렇게 사랑하고 섬겨주고 아껴주고 베풀어 주었는데 결국 돌아온 것은 뭐예요? 고통이에요. 배신이에요. 다윗이 이러한 상황을 보면서 얼마나 억울했을까? 얼마나 억울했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끝까지 선으로 악을 이깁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 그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선으로 악을 물리쳐야지, 당하고 나니까 억울하잖아요. 손해보고 나니까 억울하잖아요. 나중에는 원망까지 들으면 더 억울하잖아요. 안 돼, 이런 나는 억울해서 도저히 못 살겠어 하면 똑같이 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로마서 12장 17절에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모든 사람에게입니다. 아무에게도, 혹여 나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에게도, 내가 그렇게 사랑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향하여서 돌을 던지는 사람일지라도, 그들이 나에게 악을 행할지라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나만 선하면 되지, 이러한 생각에서 남들에게 선을 행하는 삶, 좀 더 적극적인 선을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 말하는 바울처럼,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삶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면 주위 사람들이 우리 보고 뭐라고 할 것 같아요? 바울의 이야기처럼 다윗의 삶처럼 살면 참 바보 같다 그러지 않겠어요? 참 어리석다고 하지 않겠어요? 저러면서도 저렇게 살고 싶을까? 이용당하면서도 저렇게 살고 싶을까? 이러한 생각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바보가 되어도 좋습니다. 이것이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믿음의 삶이기 때문에.
베드로는요, 바울이나 이 다윗보다 더 심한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베드로전서 3장 17절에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데 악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말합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해요? 선을 행한 이후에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아니, 선을 행했으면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정말 멋지십니다, 이렇게 존경과 사랑과 이런 것이 오면 뭐 잘할 수 있지요. 그런데 선을 행했는데 고난이 찾아와요. 고난이. 그러면 선 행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선을 행하고 싶은 사람이, 제가 서두에 이 세상은 죄악에 물들려 있고 모든 사람이 이기적인 마음에 찌들려 살아가는 세상이라 이 전제를 달았습니다. 우리는 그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선을 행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도리어 돌아오는 것은 원망과 고난이라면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고난받아도 괜찮습니다. 나는 생명의 길 갈 것입니다. 나는 믿음으로 살 것입니다. 나는 베풀며 살 것입니다. 이러한 결단하시겠어요? 아마 그 결단 쉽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때에 사람을 바라보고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다윗처럼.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얼마나 기뻐하셨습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얼굴이야 조금 이상하게 생겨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나 귀한 영혼이요 생명이더라는 것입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러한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때의 하나님 어떻게 하셨죠? 야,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했는데 왜 너는 나에게 그러냐 하면서 우리를 매몰차게 뭐 그렇게 하셨나요? 아니에요. 멀어져 버린 우리를 향하여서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인간의 몸을 입고 그렇게 우리를 또 사랑해 주셨어요. 그런데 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조롱하고 침을 뱉고 나중에는 급기야 십자가에 못을 박아 죽였잖아요.
선함으로 우리에게 계속해서 다가오시는 주님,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는 계속해서 악을 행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멈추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풍조를 바라보고 나도 저 가운데서 살기 위해서 우리도 저렇게 살아야지, 이러한 판단하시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으로 사랑으로 언제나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생각해서라도 선을 행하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입니다. 설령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설령 내가 선을 베풀고 섬기고 희생하였는데도 돌아온 것은 고난일지라도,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 그 삶, 믿음의 삶, 영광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이 왜 이리 팍팍하고 죄악이 난무하며 또 이기심에 쪄들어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역시 이기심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넓고 화려하고 좋은 길, 하나님 그 길이 멋져 보일지는 모르지만 그 길 끝에는 영원한 멸망이 있기에 우리는 좁고 협착할지라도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 영생에 이르고 생명에 이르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삶을 살면 모든 것들이 형통하고 또 좋은 일만 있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믿음의 삶을 사는데 고난이 있는데 사랑하고 베풀었는데 돌아온 것은 배신이요 원망이라고 한다라면 우리는 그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그럴지라도 선으로 악을 이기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들을 생각하면서 다시금 그래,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고 살아야지 하는 믿음의 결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주변에 육신의 질병과 고통과 아픔으로 힘겨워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나시거든 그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하나님 속히 회복되어서 함께 얼굴을 마주하게 하여 주옵소서. 혹시 이 가운데 몸에 불편함이 있습니까? 우리가 그 환부에다가 손을 얹고 기도하십시다. 믿음의 기도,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오늘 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또 마음의 심령의 상함으로 인하여서 고통 중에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 새벽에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서게 하신 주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에게 주실 말씀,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 가운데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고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고난이 싫어서 하나님 선을 행하지 않고 희생이 싫어서